이거 사진이랑 너무 다른데 점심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팀 막내한테 메뉴 주문 시켰음. 오늘의 점심 메뉴는 도시락. 그런데 배달온 도시락을 보고 막내가 얼굴이 사색이 돼서 나를 부르더라.
저, 팀장님, 도시락 도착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막내를 따라가서 배달온 도시락을 열어보고 깜짝 놀랐음. 이게 함박스테이크라고? 딱 봐도 즉석밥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그대로 뒤집어 놓은 형태와 기름기 하나 없이 메말라 있는 함박스테이크.
막내야, 이거 주문한 어플 한번 봐봐.
메뉴 소개 사진 봤는데 우리 회사로 배달온 도시락이랑은 너무나 다른 모습이더라. 우선 사색이 되어 있는 팀 막내부터 진정시킴. 너 잘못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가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메뉴에 제공되는 사진은 실물과 다를 수 있고 메뉴 설명란에 명시한 구성품은 다 보냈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고 하는데 더 이상 대화에 진전이 없을 것 같아 전화 끊음. 그런데 옆에서 보던 직원 한 명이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좋게 얘기해보는데 참고로 이게 편의점 도시락이고 이게 한솥 도시락임. 과연 가격이 문제인 걸까? 메뉴 주문한 막내가 미안했는지 라면 가져와서 조용히 끓이기 시작하더라. 나 원래 배달 어플에 평점 같은 거 안 남기는데 오늘은 남길 수밖에 없다.